플러스가 되는 알짜배기 건강 정보만을 전해드리는 내몸플러스입니다. 세계보건기구는요, 이 질병을 전 세계에 널리 퍼지고 있는 유행병으로 정의하고 있고요. 고혈압, 당뇨, 협심증, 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이 질환은 바로 비만인데요.
과연 어떤 변화가 나타났을까?
오! 아니, 어마어마하게 빠진 거 아니에요?
살과의 전쟁, 그 승리의 비법이 오늘 공개됩니다.
타서 주신 게 아니라 분말을 타서 주셨거든요.
네.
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
자, 제가 여기 보여드리는 것이 보이차 추출물이에요. 그런데 이 한 스푼으로 이 정도만 먹게 되면은 실제로 보이차 33잔을 먹는 것과 같은 그 많은 갈산 성분을 내가 섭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차도 너무 좋지만 차로 마셨을 때보다 이 보이차 추출물을 먹게 되면 적은 양으로도 그 보이차에 들어있는 더 많은 영양 성분들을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거예요.
네, 우리 내 몸지기가 하셨던 것처럼 다른 요리에 첨가하거나 하기도 분말은 확실히 좀 편하겠네요.
그렇죠. 다 뿌려서도 먹고.
네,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그 성분, 갈산 성분 말고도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또 있죠. 보이차에는 체지방을 분해시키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카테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성분은 지방을 분해시켜서 지방을 이제 감소시켜줄 뿐만이 아니라 노폐물, 독소 이런 것들을 없애주고 또 수용성 식이섬유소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장 기능을 원활하게 해주면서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
봄 기운이 완연한 서울의 한 공원. 오늘의 체험단은 안 보이고
아쉬운 정도, 아쉬운 이름도 모두 다 잊겠어요.
웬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는데?
하게 지역 달려가는
구성지네요. 예.
다정하게 노래하고 있는 모녀 발견!
거
당신을 멀리 멀리 좋다.
취업해요.
네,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 <laughs> 제가 신청했습니다. 살 좀 빼보려고요.
오늘의 체험단 김영성 씨. 그런데 낯익은 외모입니다.
아, 흔히들 이 노래 아시나요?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내 이름도 묻지 마세요. 묻지
아,
우리
마세요.
밤실이 씨 노래 아니에요?
내 이름도 묻지 마세요.
혹시
네, 밤실이 언니는 아니고요. 저는 이미테이션입니다. 밤실이 이미테이션 밤실입니다.
가수 방실이를 닮은 외모부터 노래 실력까지 모창 가수 밤실이 씨였네요.
되게 많이 쪘는데 그때 큰 애 놓고 한 128kg까지 쪘어요.
아, 진짜 힘드셨겠네요.
노도비만 하셨네요.
살이 또 찌니까 노래를 부르면 많이 흔들고 이러다 보면은 숨이 딸려갖고 마지막에 끊어서 불러야 되거든. 그런 게 느껴져요.
살과의 전쟁을 시작하기 전 건강 상태 체크는 기본이죠. 체중과 체지방 확인 결과 두 사람 모두 정상치를 훨씬 웃도는 심각한 비만으로 판정.
두 분 모두 체중이 100kg에 가깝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성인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최소 10kg 정도는 감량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
두 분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체중 감량이 시급한 상황.
여기에 저희 내 몸지기 비법이 담겨 있거든요.
건강한 체중 감량을 책임질 내 몸지기 비법을 전달하자 어리둥절한 두 사람.
이건 뭐예요? 커피인가?
정체불명의 가루를 한치의 망설임 없이 맛보는 체험단.
무슨 한약 깔아놓은 것 같아.
보이차라고 들어보셨어요? 보이차?
예.
보이차요?
차로 만약 된 거였으면 솔직히 귀찮아서 우려 먹는데 좀 그럴 것 같은데 가루라서 조금 더 신선한 것 같아요.
이거 가루로가 내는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.
살 빼는 게 쉽나요? 그럴 것 같았으면 벌써 미스 코리아 나가. 자, 하자! 파이팅!
유쾌한 오늘의 체험단. 굳은 다짐과 함께 첫 만남부터 운동을 시작합니다.
쉽지 않습니다, 나무 자세.
두 분 처음 보시는 분인데 꼭 자매처럼 이렇게 챙기세요.
그러니까 굉장히 친해지셨어요.
이거 못해. <laughs>
시작이 좋습니다, 어쨌든.
네네.
네네.
그 특별한 표고로 요리를 해서 드셨다 그래갖고 표고를 잘게 한번 썰어봤어요. 그래가지고 이 보이차 가루를 이렇게 넣어서 같이 볶을 거예요. 색깔이 좀 검해졌죠?
그 어느 때보다 열정이 넘쳤던 일주일 체험단. 과연 실제로도 잘 지키고 있는지 체험단의 집을 깜짝 방문. 때마침 식사를 준비하고 계셨는데요. 샐러드 안에 특별한 비법이 숨어 있다네요.
샐러드 먹을 때 드레싱 사서 먹으면 솔직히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드레싱 직접 만들어요. 두부에다가 깨하고 호두 견과류 좀 넣고 거기다가 살 빼는 비법 중에 하나인 보이차. 자, 보이차.
보이차를 샐러드 소스에 활용.
보이차를 이렇게 넣어서
그녀만의 아이디어로 완성된 보이차 드레싱.
아이디어 좋은데요?
예.
아, 샐러드 드레싱으로 정말 좋네요.
오, 이 드레싱 맛있을 것 같아요.
너무 짧아가지고 솔직히 몸으로 체험하는 자체가 이렇게 막 와닿지는 않은데 안 하던 운동도 하고 아무래도 지방을 좀 분해한다는 느낌이 약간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몸이 좀 가벼운 것 같아요.
체험 실패를 예상했던 김정옥 주부는 체중 1.2, 체지방 0.5kg이 줄었고 밤실이 또한 체중이 무려 6.8, 체지방도 4.4kg이나 줄었습니다.
아니, 어마어마하게 빠진 거 아니에요?
아니, 네,
무엇보다 체지방이 많이
체지방이
체지방이 그렇죠.
적네.
4.4kg면 우리 지방 덩어리 4개가
일주일 만에 놀라운 변화를 보인 보이차의 비밀, 스튜디오에서 확인하세요.
그 어렵다는 생일 주간도 무사히 넘기시고,
아,
감량이 되셨네요.
그리고 우리 체험단 한 분은요, 체지방이 4.4kg이면요, 아까 만나봤던 지방 덩어리 4개
네.
네
이상이 빠진
4개.
개가
네.
거잖아요.
일주일 동안.
그렇죠.
네.
아니, 6.5 그 정도에서 거의 한 70%가 지방으로 빠진 거예요. 네.
그죠.
굉장히 지방 분해가 잘 되는 몸이 되신 건데요.
그렇죠. 네. 보이차가 단순히 지방을 태우는 것 외에도 많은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.
네, 보이차는 또 콜레스테롤 수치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. 그러니까 실제로 일본에서 이 보이차가 콜레스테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연구를 했는데요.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사람에게 보이차 추출물을 12주간, 그러니까 3달 동안 섭취하게 했더니 나쁜 콜레스테롤과 총 콜레스테롤의 그 수치가 낮아졌다는 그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.
지금 당장 보이차 추출물 섭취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. 모든 음식이 그렇듯 역시나 마지막으로 주의점 여쭤볼게요.
그러니까 보이차에는 이제 탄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. 이 탄닌 성분은 이제 몸 안에서 철분과 만나게 되면은 녹지 않는 불용성 염을 만들어요. 그래서 철분의 흡수를 이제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철분제를 이제 보충제로 드시거나 또 내가 철분을 많이 먹어야 된다, 그 요구량이 많으신 분들은 보이차를 소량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고요.
음.
이제 어떤 식품이나 그렇지만 과도하게 처음부터 욕심을 내게 되면 복통이나 이제 설사를 일으킬 수 있어서 본인에게 맞게 조금씩 적응해 나가시는 것이 좋습니다.